네, 얼마 전에 또 롯데타워에 다녀왔는데요. 커뮤니티에서 말씀드렸듯이 롯데타워 콘서트홀에서 열리는 사운드 아카이브를 관람하고 왔습니다. 이거는 발권받은 티켓이고요. 티켓을 발권받은 후에는 포토존에 가서 사진을 찍었습니다. 포토존에서 사진을 찍고 주변을 보니까 코스어분들이 좀 계셔서 같이 사진을 찍었습니다. 되게 일찍부터 와 계신 분들이었어요. 저랑 제 일행이 12시 반부터 있었는데 그때쯤부터 계셨던 것 같아요. 역시 센세의 숨겨진 정실답게 검은 양복 코스어 분들이 여럿 계셨는데 전 이분이랑 사진 찍었습니다. 그리고
領域展開。領域展開。無料空襲。
덕분에 재밌는 사진 하나 건졌습니다. 아, 그리고 사진 찍고 나니까 레이사 아크릴 스탠드도 주셨는데 되게 귀엽게 잘 만들어지지 않았나요? 옆에는 같이 주신 명함인데 유튜브랑 X에서도 활동하고 계시니까 많이들 찾아봐 주세요. 작년 사운드 아카이브 때와 마찬가지로 제 최애캐 시로코 코스어분과 찍은 사진입니다. 이분도 유튜브 활동을 하시고 치지직에서 라이브도 한다고 하시더라고요. 여기 채널이니까 다들 많이 찾아봐 주세요. 이렇게 밖에서 시간을 보내다가 2시 반이 입장 시간이 되어서 드디어 공연장에 입장하게 되었습니다. 제 좌석은 1층 2구역 9열이었는데요. 살짝 오른쪽으로 치우쳐져 있긴 했지만 그래도 공연을 보는 데는 큰 지장은 없는 좌석이었습니다. 저랑 같이 공연을 보러 간 프리코네 선생님인데요. 왜 프리코네 선생님이냐면 실제로 프리코네 유저이기도 하고 최종장을 본 녀석인데도 불구하고 프레나파데스의 이름을 못 외워서 저는 프리코네 선생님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공연 시작 전이니까 간단하게 스몰 토크하고.
아, 생각보다 빡세더라고.
나는 대기 인원이 400명이었는데 너는 4,000명 이러는 거야. 이게 맞나 싶었어.
그니까. 그래 또 너 덕분에 또 오게 됐잖아.
이번에 저기
아하, 난 이거 감명 깊게 들었던 때가 그 처음 딱 시작할 때,
프롤로그 시작할 때 책임을 지는 자에 대해서 이야기한 적이 있죠.
프롤로그 시작할 때 진짜. 프롤로그 시작할 때 이 노래 나오니까 뭔가 약간 신비한 느낌이야.
노래도 되게 잘 만들었어. 이거랑 리아오하루.
넥슨은 원래 노래 잘 만들어.
그러니까.
근데 이제 10분 남았네.
すべてのユミルの民に積む。
선생님께 안내 말씀드려요. 잠시 후 공연이 시작될 예정이에요.
공연 끝나고 봅시다.
잊어버린 희망을 찾아 나가며 피어날 여명을 기다려.
자, 쉬는 시간이니까 잠시 토크 시간. 지금까지는 어땠어?
너무 좋았어.
난 맨 처음에 아무래도 타이틀곡이기도 하고 옛날 생각나가지고 내가 블루아카이브 시작할 때만 해도 시로코가 나보다 누나였거든? 근데 어느새 나보다 어려졌어.
너 인상 깊었던 악기 있어?
인상 깊었던 악기? <laughs> 부기우기? <laughs> 아, 그거 너무 듣자마자 토도 생각밖에 안 나.
10분 남았네.
이제 아로나 안내방송 나왔으니까 꺼야겠지?
응.
공연 끝나고 봅시다.
아름답지 않더라도 내일은 꼭 볼 테니까 그렇겠지.
왜 끝나는지는 모르겠는데 이렇게 공연이 끝이 났습니다. 개인적으로 살면서 가본 사운드 아카이브 중에 두 번째로 인상 깊었고, 살면서 가본 오케스트라 중에는 첫 번째로 인상 깊은 무대였습니다.
저 이제 밥 먹으러 가죠?
Yes.
아, 석촌호수 주변에 이제 분위기 좋은 바가 있대요. 오늘 프리코네 선생님께서 산다고 하시니까 거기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뭘 봐?
네, 이렇게 모든 일정이 끝나고 드디어 집에 왔습니다. 이번 사운드 아카이브는 솔직히 조금 아쉽긴 했습니다. 아무래도 지난번에 갔던 사운드 아카이브와 다르게 오케스트라라는 특성 때문에 전체적인 분위기부터가 다르더라고요. 그래도 공연 자체는 매우 재밌게 봤기 때문에 다음에 기회가 생긴다면 또 갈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